예, 안녕하세요. 라르고티비입니다. 오늘은 급등주 차트 분석과 타점까지 잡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디에스단석이라는 종목 볼 건데요. 오늘 상한가 간 종목입니다. 무상증자 권리락 효과로 인해서 상한가에 도달한 종목이고, 요 패턴은 펩트론과 좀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전고점을 돌파하기 직전의 차트입니다. 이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돌파를 하는 차트가 있고요. 돌파를 하지 못하고 전고점 부근에서 막히는 차트가 있습니다. 다만 간밤에 악재만 없다면 다음날 시가갭이 뜨면서 전고점을 돌파할 확률이 높은 차트이기 때문에 어쨌든 상승 일 파 이후에 눌리고 전고점 돌파하기 직전의 차트 패턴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우리가 시가 매매로 짧게 먹고 나와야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스윙, 중장기 투자자분들보다는 단기 투자자, 그러니까 내가 짧게 아침에 치고 수익 보고 나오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종목이고요. 요거 제가 펩트론이랑 비슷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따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자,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상승 일 파 나오고 나서 눌린 다음에 이렇게 올라오는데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했죠. 근데 얘가 다음날 어떻게 됩니까? 전고점을 뚫어주죠. 약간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이때는 펩트론이 장대 양봉이었다는 점, 근데 디에스단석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갔다는 점, 그 등락률에 있어서 차이점은 있지만 어쨌든 패턴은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가 다음날 올라갈 때 짧게 수익 보고 나올 만한 종목이다. 그리고 우리가 상한가 가면 봐야 되는 게 제가 여러 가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분봉상으로 상한가를 강하게 닫았는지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풀리는 경우 상관없습니다. 그걸 우리가 물량 테스트라고 하죠. 다만 요 디에스 단석처럼 풀었다가 닫았다가 그리고 계속 풀려있다가 닫았다가 풀었다가 닫았다가 이런 패턴은 좋지 못합니다. 그래서 갭이 오 퍼센트 미만, 자, 오 퍼센트 미만 형성될 때만 시가 매매 들어가시고요. 그 이상 갭이 형성된다면 가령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형성된다면 시가갭 띄우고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에게 물량 넘기고 나올 수 있습니다. 캔들로 보면은 유성형 캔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러면 우리가 물려가지고 대응하기가 힘드니까 꼭 갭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대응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려보겠습니다. 예, 두 번째 종목 루닛입니다. 루닛은 상승 장악형 캔들 패턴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얘가 잘 가다가 잘 가다가 오일선 타고 가는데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근데 거래대금 실린 보통 장대 음봉이나 유성형 캔들이 나온다면 세력들이 물량을 이탈했다라는 신호를 볼 수 있고, 이런 캔들이 나오고 나서는 주가가 빠지는 게 통상적인 경우죠. 자, 그런데 주가가 쭉 빠지지 않고 이렇게 있다가 바로 반등해 줍니다. 오늘. 그러면 요게 네이처셀, 한화오션도 이런 패턴인데 다음날 우리가 시가에 먹을 만한 구간이 분명히 나옵니다. 제일 좋은 거는 요건 확실한 패턴이기 때문에 오늘 종가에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은 패턴이고요. 만약에 오늘 종가에 진입하기가 어려웠다 하시는 분들은 다음날 십 퍼센트 미만일 때 시가에 들어가시는 어, 접근 방식을 세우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네이처셀과 한화오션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때입니다. 십일월 일일 볼게요. 이때도 네이처셀이라는 종목이 오일선 타고 쭉 가다가 한번 빠지지 않습니까? 장대 음봉으로 빠지는데 그 이후에 장대 양봉이 나왔죠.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완전히 얘를 덮어버렸죠. 이렇게. 이걸 우리가 상승 장악형 캔들이다라고 하는데 이때는 우리가 종가에 못 들어갔겠죠. 상한가에 갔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다음날 십 퍼센트 갭 미만 뜬다면 시가에 한번 들어가 볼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이때 그러면 영 점 사육 퍼센트 갭이 살짝 떴으니까 우리가 고가 기준으로 육, 칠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은 나왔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패턴 보시면 아, 이거구나. 제가 뭐 무조건적으로 종목을 이거 좋다라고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요. 여러 가지 어떤 기법을 적용할지, 어떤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투자 성향에 따라서 우리가 접근해야 되는지 다 논리적인 체계에 의해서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패턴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패턴입니다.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이때 보시면은 장대 음봉이 나오고 나서 주가가 쭉 빠지는가 싶었습니다. 거래대금도 많이 실렸어요. 그런데 다음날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이날 종가나 다음날 시가에 들어갈 수 있는데 제일 좋은 건 이날 종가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그 다음날 수익 볼 수 있는 캔들이 하나 나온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겠죠. 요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루닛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로 우리가 보기보다는 짧게 치고 빠지는 전략이 좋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하실 분들은 다음날 데이 트레이딩 관점에서 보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입니다. 동신건설 한번 살펴볼게요. 자, 동신건설 보시면 아까 루닛과 한화오션, 네이처셀과 비슷하면서도 다르죠. 아까는 하락했다가 바로 상승이 나왔는데 지금은 하락했다가 횡보하고 이렇게 상한가로 올라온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요게 케어젠과 좀 비슷한 사례인데요. 자, 케어젠 보겠습니다. 이때도 보시면 장대 음봉이 나오고 나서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횡보를 조금 하고 나서 올라오죠. 뭐 이때가 우리는 매수 타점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 관점에서 봤을 때요. 동신건설도 주가가 빠지고 나서 이렇게 빠지고 나서 횡보하고 지금 올라왔잖아요. 그럼 지금이 매수 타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중기 장기 이평선 수렴 구간 라인인데 내일 만약에 갭이 너무 높게 뜨지 않는다면 여기에서 출발하겠죠. 십 퍼센트 미만일 때 요거는 시가 매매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앞서 본 두 종목과 마찬가지로 무조건 단타여야 됩니다. 이거를 중장기로 끌고 가면 안 되고요. 내일 화요일 하루 짧게 보고 나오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종목입니다. 에스피소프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금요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육십일선 아래에서 상한가를 갔을 때 우리가 갭이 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뜬다면 시가 매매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요거 우리가 한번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왔는데 한 번 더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옵니다. 육십일선 아래에서 상한가를 도달했고 그 다음날 장대양봉이 거래대금이 실린 채 나왔으면 육십일선 눌림매매 기법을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요게 흡사 하이드로 리튬과 비슷한 패턴인데요. 주식은 패턴이 다 비슷합니다. 자, 이때 보시면 이렇게 육십일선 아래에서 상한가 간 다음에 다음날 육십일선 돌파하는 캔들이 나오고 나서 이 부근 지지하는 음봉, 그러니까 이 오일선, 십일선 단기 이평선을 이탈하지 않고 재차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에스피소프트랑은 이평선 위치가 살짝 다른데요. 얘가 지금 육십일선 라인이 칠천오백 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올라갈 때 우리가 담는 게 아니라 이미 많이 올라왔으니까 여기서 올라갔다가 칠천오백 원 눌릴 때 도지라든지 망치라든지 뭐 음봉으로 눌릴 때 양봉이어도 괜찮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원하는 가격대인 칠천오백 원까지만 눌린다면 이때 우리가 분할 매수해서 올라갈 때 차익 실현하는 전략을 어, 수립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단타도 가능하고요. 스윙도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 종목 일신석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신석재는 십일월 십이일에 고점 찍고 빠지면서, 어, 쭉 눌리다가 이십일선 라인을 돌파하는 거래대금 실린 장대 양봉이 나온 패턴인데요. 어, 흔히 말해서 요거를 이십일선 돌파 패턴이라고 합니다. 비슷한 패턴으로는 에스지 있는데요. 이때 보시면 이십일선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보이시죠? 거래대금 실리고 이십일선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다른 거는 보실 필요 없고요. 일단 매물대를 소화한 종목인지, 에스지 같은 경우에 칠월 달에 이미 매물대를 어느 정도 소화한 종목이잖아요. 그리고 거래 대금이 실렸는지, 그 다음에 이평선을 돌파했는지 요거만 보면 됩니다. 마찬가지 관점에서 봤을 때 일신석재도 지금 고점 매물대 어느 정도 소화해놨고 이십일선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왔으니까 우리가 이십일선 기법을 이용해서 충분히 들어가 볼만 합니다. 다만 요거는 이전 패턴을 봤을 때 이십일선 돌파하고 나서 좀 빠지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장기 이평선 이탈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스윙 관점에서 보는 게 더 효율적이다. 물론 단타 가능합니다. 오늘 종가 관점에서 들어가서 다음날 올라갈 때 바로 팔고 나올 수 있는 전략 우리가 수립해도 되지만, 요거는 이전에 어떤 사례가 있기 때문에 스윙 관점에서 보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예, 오늘의 마지막 종목 핑거도 살펴보겠습니다. 핑거 역시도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일신석재와 거의 비슷한 패턴이죠. 에스지, 일신석재 다 매물대를 어느 정도 소화하고 나서 눌리다가 급반등하면서 이십일선 돌파하고 거래대금 실리고 장대 양봉 나오고, 우리가 요것만 보기로 했었죠. 보시면 핑거 역시도 앞에 매물대를 어느 정도 소화해 놓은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눌리다가 눌릴 때 봐야 되는 것은 거래대금이겠죠. 거래대금이 어, 터지지 않아야 됩니다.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하락하면은 그건 우리가 이제 세력들의 어떤 물량이 나갔다라고 보는 것이 맞기 때문에 하락할 때 거래대금이 터지지 않는 것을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고요. 터지지 않고 내려오다가 얘가 올라가는데 이십일선 라인 돌파했죠. 이십일선 라인을 돌파했는데 거래대금까지 실렸죠. 고점은 여기 있죠. 그럼 우리가 고점까지 보고 홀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요게 바로 이십일선 돌파 패턴이고요. 이십일선 기법을 이용해서 들어갈 만한 종목이라는 겁니다. 요거는 단타랑 스윙 다 되는데 웬만하면 단타보다는 좀 진득히 한 삼, 오 거래일 정도 들고 가는 스윙 관점에서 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다섯 가지 종목에 대해서 차트 패턴 분석을 해봤고요. 또 제가 그냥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종목들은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으니까 성향에 따라서 어, 좀 빨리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하시고, 좀 나는 길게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하시고, 제가 성향에 맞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뭐 추천드릴 거면은 바로 추천드릴 수 있는데 결국 여러분들 공부가 되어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나중에 능동적으로 종목을 선별해서 매매할 수 있는 능력이 어, 키워져야 되니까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 고정 댓글 보시면 제가 무료 텔레그램 링크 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 요거 제가 직접 운영하는 채널인데 여기 보시면은 오늘부터 여덟 시에 영상이 올라가고요. 또 영상에서 다뤘던 종목들이 있지 않습니까? 디에스 단석, 루닛, 동신건설, 에스비소프트, 일신석재, 뭐 핑거 이런 종목들 좀 말씀을 드렸는데 요 종목들을 제가 아, 다음날 아침 텔레그램에서 동시호가를 분석해서 어떻게 흘러가는지 실시간으로 좀 분석하는 시간을 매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무료 텔레그램 링크 고정 댓글에 달아놓을 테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린이 분들은 왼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실전 단타 기법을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